너무 즐거운 여행이었던 것 같고요. 뭐 생전 처음 가보는 낯선 나라 베트남이라는 곳에서 음, 투자도 할 수 있고
어, 만약에 제가 혼자 갔었으면은 아마 계산하는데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요.
빨리 가고 싶습니다.
베트남 이쪽으로 타는 거 맞죠?
네.
아, 이쪽 사람 엄청 많네요.
이제 뭐 해야 돼요, 이제?
지금 바로 이제 저희 비자 저희 거기서 이제 아카데미 다 알려준 거 있잖아요.
음, 아, 네네.
그대로 저희 다 적어 오셨잖아요. 그거 이제 제출하고 저희가 이제 출국 심사 받고 나가서 우버 택시 잡고 이제 가면 될 것 같아요.
음,
십오 일 동안은 비자 없이 체류할 수 있지만 삼십 일 이내 재입국을 할 경우에는 비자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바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알려, 그, 알려주신 대로 해가지고 지금 우버도 지금 바로 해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사실은.
네.
바로 우버 어플 깔고 그대로 잡았더니 지금 기다리고 있으니까 빨리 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우선은 뭐 아까 시계 보니까 한 이십오 분에 저희가 도착해가지고 한 십 분 정도, 삼십오 분 정도에 비자 발급이 마무리가 됐고, 짐 찾는 데가 더 오래 걸렸어요.
네네. 그렇죠. 네. 참고로 화장실도 갔다 왔고. 음, 그렇죠, 그렇죠.
그죠?
네.
아, 일단은 이제 가시죠, 빨리.
오늘 날씨도 너무 좋네요.
네. 가시죠, 가시죠.
네. 한 택시비는 한 만 오천 원 정도 든 것 같고, 우선 오늘 들어가서 여장 풀고 그럼 내일 일정 그러면 부동산 투어부터 해가 주식 만들고 부동산 투어 쭉 돌도록 하겠습니다.
네.